산에서 변화된 예수님과 제자들의, 특별히 베드로의 반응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시기 전 제자들에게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팔 절 바로 앞에 이십칠 절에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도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이 지나 세 제자와 함께 산에 오르셨던 것입니다. 즉 이런 배경은 예수님께서 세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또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한 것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그 용모와 옷이 광채와 같이 빛이 나고 구약시대를 대표하는 두 선지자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 중에 나타나더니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예수님과 그리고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고난, 곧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성경에서 영광이라는 말은 곧 하나님의 임재 또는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실현되어지는 것 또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상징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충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요, 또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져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고 그리고 천상의 존재인 모세와 엘리야가 영광 중에 임하였다는 것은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어떤 장소, 이 세상 너머 어떤 곳으로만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 있다 또는 여기 나타났다, 여기 이루어졌다라는 표현이 익숙하지 않고 또 그 말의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핵심적인 개념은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는 말씀은 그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바로 자기 자신을 일컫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것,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의 나라 역시 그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곳, 그래서 죄도 없고 또 인간 안에 있는 그 갈등과 어려움과 죽음도 문제도 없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이로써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도 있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성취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결코 헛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시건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말씀을 놓지 않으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고 현실이 되는 것을 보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또한 기도의 중요성과 그 기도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면서도 정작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는 이해하지도 그것을 수용할 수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고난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그리스도는 오직 영광과 승리지 그 고난은 그리스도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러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승리와 영광만을 생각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모든 것이 잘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고난을 당해? 아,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하나님의 자녀인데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아? 그것은 좀 뭔가 믿음이 부족한 것이 아닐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과 고난은 어울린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을 말씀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심으로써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고난의 길이 곧 메시아의 사명이요, 또한 그것이 곧 영광의 길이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전개상 예수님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그것을 받아들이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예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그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순종하기로 작정하셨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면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이 영광 가운데 변화되었습니다. 즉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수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면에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깊은 잠에 들어있던 베드로와 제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지도 받아들이지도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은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초막을 짓겠다는 황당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광 중에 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또 모세와 엘리야를 초막에 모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얼마나 황당한 말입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깊은 잠에 들어 기도하지 못한 베드로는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기도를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수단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기도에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간구하여 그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였던 것을 응답받고 또 그것이 응하여지는 것이 이 기도의 능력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그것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내 뜻보다 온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내 계획보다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할 계획을 세웠는데 누군가 나에게 와가지고 그 계획의 허점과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더 완벽한 계획을 나한테 제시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허점 투성이, 문제 많은 내 계획을 그래도 고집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오히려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일이 오히려 더 낭패가 될 것 같은 그 계획을 붙잡고 있느니 더 완벽한 계획을 붙잡을 것 같아요. 더 완벽한 방법을 선택할 것 같아요. 이처럼 기도는 내 뜻과 내가 원하는 방법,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보다는 오히려 내 뜻보다 더 온전하고 내 계획보다 더 완벽한 하나님의 그 계획에 나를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을 더 구하고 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니까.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내가 듣지 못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니 내 뜻이 최선이다 생각을 하는 것이죠. 내 뜻이 더 좋다라고. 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니까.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해줄까요? 여러분이 금 다섯 돈을 갖고 있어요. 나는 이게 최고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누군가 저한테 와가지고 금 열 돈을 주면서 저한테 그 다섯 돈 내놓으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열 돈을 주겠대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난 그래도 다섯 돈 이거 못 놔. 원래 내 거니까, 이거 내가 갖고 있었던 거니까 이 다섯 돈 나는 놓을 수 없어. 여러분, 이거 붙잡고 있겠습니까? 아니죠. 이 다섯 돈보다 더 크고 더 온전한 열 돈을 받아야죠. 여러분, 그 다섯 돈 계속 가지고 계실 겁니까? 지금 내 앞에 열 돈을 준다는데, 이 다섯 돈을 놓으면 열 돈을 준다는데, 다이아몬드 반지 일 캐럿짜리를 갖고 있었는데 하나님 나에게 지금 열 캐럿짜리 다이아반, 다이아몬드 반지를 주시겠대요. 그 일 캐럿짜리 내놓으면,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 그래도 이거 못 놔요, 이러시겠어요? 욕심이 많은 사람은 그러겠죠. 난 이것도 갖고 저것도 갖겠다고. 근데 만약에 내가 선택을 해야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 거 내놓아야지요. 더 큰 거 잡아야지요. 더 완전한 거 받아야지요. 그게 지혜로운 사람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마치 이런 것입니다.
물론 그래서 우리가 기도 생활을 꾸준히 가져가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곧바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게 아니에요. 끊임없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그러면서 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던 나에게 말씀하셔요. 경근아, 너의 계획은 그렇지만 내 계획은 이래. 네 생각은 그렇지만 내 생각은 이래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깨닫게 하실 때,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그 음성을 듣고도 여전히 아닙니다, 내 뜻대로 하렵니다, 아닙니다, 나 이번만 이렇게 해주시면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나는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는 어리석은 사람들과 똑같은 거예요. 초막 셋을 짓겠다고 말하는 베드로와 똑같은 거예요. 영광 중에 계신 분을 어떻게 초막에 그 영광을 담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그 영광에 참여하려고 해야죠. 나도 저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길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들릴 때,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깨달아질 때, 주님 맞습니다, 내가 주님을 붙잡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 뜻을 깨닫고 그리고 그 뜻에 자신을 복종시킬 수 있어요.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을 받아들이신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쩌다 문제가 생기니까 와가지고 주님 날 좀 살려주세요, 날 좀 살려주세요, 좀 기도하다 응답되지 않으면 기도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나에게 말씀하실 때까지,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고치겠다든지, 아니면 사랑하는 딸아 내 계획은 이렇단다 라고 나에게 말씀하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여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바로 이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뜻이 응답받는 것보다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기도의 더 큰 힘이요 능력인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사람은 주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그 영광을 누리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기도하시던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심지어 기도하지 않고 깊은 잠에 빠져있던 세 제자들은 기도하시던 예수님 곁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기도하는 사람은 영광스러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심을 보게 되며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저 내 눈앞에 보이는 이 암울한 현실만을 바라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앞에 닥친 고난만을 보지 그 고난 뒤에 있는 영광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고난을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오히려 예수님을 향하여 투항하듯이 결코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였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난 뒤에 있는 영광을 보지 못한 것이, 그 고난이 품고 있는, 그 고난이 의미하고 있는, 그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영광을 보지 못하니 고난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기에 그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할 수 있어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면 나 홀로인 것 같아요. 나 혼자 사는 것 같아요. 세상에 되어지는 것을 보고 사람들의 소리에 내 귀를 기울이면 우리나라는 금방 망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우리나라 망할 것 같아요. 저 북한군이 쳐들어올 것 같고요. 저 중국에서 우리나라를 넘보고 어, 어떤 방법으로든지 금방 망칠 것 같아요. 또 내가 하고 있는 이 일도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왜요? 내 눈으로만 보고 사람들의 말을 들을 때는 그래요. 그런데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현실은 똑같아요. 그런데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해요.
똑같은 현실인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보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위하여 일하시고 있다는 것을 내가 깨닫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나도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삶이, 신앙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삶을 사셔야 돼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내가 확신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요. 뭔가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막 이것저것 해요. 자기의 앞날을, 자기의 노후를 준비한다고 막 이것저것 해요. 살아남으려고 뭘 해요. 그러니까 나도 무심결에 그들을 따라하고 그들과 같이 행하고 있는 것이지. 두려움 가운데 그러면서도 여전히 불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구하는지조차 모르면서 그것에 내가 초막으로 지은 집, 바람이 휙 불면, 불 한 번 붙으면 언제 사그라들지 모르는, 그렇게 사라져버리는 그것인데도 그것을 붙잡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 속에서, 우리를 불안하고 두렵게 하는 세상 속에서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하여 일하고 있음을 여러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에 참여하게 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놀라운 사실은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하는 자리에 있었을 뿐인데도 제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만 깨어있지 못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졸더라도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셔야 돼요. 왜요? 그곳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그것이라도 얻고자 하는 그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 나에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나로 수용하게 하시어서 그 뜻을 이루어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